알미늄 시트를 UV에다가 출력을 했습니다. UV로 저희는 이제 라텍스로도 가능하지만 UV로 출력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알미늄 시트가 바닥에 많이 쓰거든요. 바닥에 돌 같은 데 붙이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사람이 밟을 수가 있는데 이 스크래치에 강한 게 UV의 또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알미늄 시트는 뭐 따로 코팅을 하거나 뭐 물론 이제 액체 코팅은 가능하지만 그럼 이제 뭐 비용이나 뭐 이런 게 또 이제 문제가 되니까 UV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알미늄 시트에 UV 인쇄 중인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UV 장비의 잉크는 에이버리 잉크로 내구성이 우수하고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한 잉크입니다. 알미늄 시트를 처음에는 스위스에서 가져다 써보기도 하고 미국 제품도 써보기도 했는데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적용하기가 꽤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국내 업체에서 생산된 알미늄 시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미늄 시트를 준두에서 재단을 하고 있는데 알미늄 시트를 재단하기 위한 칼날은 특수 칼날을 사용합니다. 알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칼날이 안 좋게 되면 뜯겨져 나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 특수 칼날을 사용하게 됩니다. 준드로 재단 시 어떠한 모양이든 다 재단할 수가 있습니다. UV로 인쇄해서 이제 재단까지. 지금 이제 사실 이제 알미늄 시트가 처음 만들어진 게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사용되었는데 이게 이제 알미늄 시트 하고서 이제 남은 거거든요. 여기에 자, 벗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벗기면 그냥 순수 알미늄이에요. 이렇게 알미늄이에요. 그냥 구부러지는 알미늄이고, 이 앞에 인쇄가 되게끔 한 거고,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이제 엠보가 들어가서 꺼끌꺼끌, 굉장히 꺼끌꺼끌 하거든요. 그리고 점착이 특히 굉장히 강해요, 이게. 그러니까 돌에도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잠깐 돌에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 벽에 뭐 이런데도 그냥 쉽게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너무 세서 이게 도장이 벗겨지네. 야, 이거. 이렇게 이 정도로 점착이 세요. 지금 여기 보면 도장까지 벗겨질 정도로 점착이 센데, 이게 붙일 때는 붙여놓고서, 그러니까 보도블록에도 이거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 보도블록에 붙이면 보도블록에 이제 굴곡이 있는 면은 고무망치로 두들기면 됩니다. 그래서 돌에도 손쉽게 이제 누구나 붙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게 알미늄 특성이 그 홈이나 이런 데도 고무망치로 두들겨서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세요, 이게. 그래서 이런 알미늄 자체가 원가 인상이 많이 돼서 이제 뭐 단가는 좀 비싼 편인데, 바닥에 이제 시트를 붙여놓으면 이제 일단 장기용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실내는 되지만 외부에는 전혀 붙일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이거 보면 무슨 영흥도 바람길 해가지고 외부에 붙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흥도에서 뭐 길 안내를 하는 이제 그런 용도인데, 이게 이제 꽤 많이 출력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만 가져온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밟을 수도 있고, 단 그 하이힐이나 이런 걸 신은 상태에서 보도블록 밟으면 거기 구멍이 날 수는 있어요. 하이힐이 뾰족하니까. 그 외에 일반 신발로 밟았을 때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잉크도 저희는 이제 UV 에이버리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잉크 내구성도 굉장히 오래 가고, 그래서 이번에는 알미늄 시트 UV 인쇄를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소재, 새로운 인쇄 방법을 갖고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좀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